여자들끼리는 서로 여우짓을 안다고 하거든요. 그런 거 느껴본 적 있어요? 어.
술자리에서 한 사람만 공략해서 계속.
남친이 있는데 다른 여친이 있는 남자한테 와가지고 막 20살이고 학생이 아니에요.
연애 중이세요? MBTI가 어떻게 돼요?
저 ISTJ요.
남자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거 한 가지가 있다면 뭐예요?
예의, 어르신이 지나가거나 아니면 그냥 택시에서 내릴 때, 버스에서 내릴 때 그냥 사소한 거라도 감사합니다 하는 게 그냥 되게 좋아 보여요.
지나가다가 길 가다가 번호나 인스타 물어본 적 있나요, 사람들이?
네. 없어요.
없어요, 한 번도?
한 번도 없어요.
본인이 먼저 물어본 적은 있어요?
없어요.
살면서 고백 몇 번 받아봤어요?
네, 다섯 번?
네다섯 번.
네.
여자들끼리는 여우짓 하는 걸 안다고 하는데 살면서 그런 경험 해본 적 있어요?
어, 많죠. 많아요.
많아요?
많아요. 남친이 있는데 다른 여친이 있는 남자한테 와가지고 막 하호호 거린다거나 일부러 터치를 한다거나 여자애들이랑 있을 때는 전혀 그런 게 없거든요. 근데 남자애들이랑 있을 때는 막 더 크게 웃고 완전 이러고.
근데 이렇게 막 얘기해줄 수 있잖아요. 너 그런 짓 하면 남들이 오해하고 그런 거.
근데 걔는 부정해요.
아, 난 안 그런다.
네. 자기는 앞가림 잘하는데 왜 남친이 저랑 헤어졌는지 모르겠다고 약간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 너대로 살아라.
남자들의 여우짓 혹시 어떤 거 느껴보셨어요?
약간 머리 쓰다듬는 거.
그럼 머리 쓰다듬는 거 좋아요?
좋아하는 애가 하면 좋아요.
근데 그냥 <laughs> 관심.
그냥 하는 애가 하면 쟤 왜 저래.
저는 24살 회계 쪽 일하고 있어요.
연애 중이세요?
아, 네, 연애 중이에요.
얼마나 됐어요?
지금 한 2년 정도 된 것 같아요.
어디서 만난 사람이에요?
지인 통해가지고 소개받았는데 ESFJ예요.
MBTI가 어떻게 돼요? 길 가다가 번호나 인스타 사람들이 물어본 적 있나요?
있는 것 같긴 한데
그럼 고백은 살면서 몇 번 받아봤어요?
5번은 되지 않을까요?
남자를 볼 때 중요하게 보는 거 한 가지가 있다면 뭐예요?
좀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?
본인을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?
네, 저를 보듬어 줄 수 있는 사람.
반대로 나는 이런 건 좀 별로 안 본다.
키나 얼굴은 좀 많이 안 보는 것 같아요.
남자친구 지금 키 몇이죠?
키 174, 3 되는 것 같아요. 외적인 거 보면 키 큰 거 좋아하고 잘생긴 거 다 좋아하긴 하는데 사실 그건 한순간이니까.
남자친구 꼬시기 위해 했던 뭐 여우짓 같은 게 있어요?
아, 웃으면서 이렇게 치는 거, 툭툭 치는 거, 가깝게 붙어 있고 이런 거를 좀 하는 것 같아요.
툭툭 치기? <laughs>
<laughs> 아,
웃으면서 툭툭 치는 거 혹시 의식하고 하는 거예요? 아니면은
없지 않아 살짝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.
그 여자들끼리는 여우짓 하는 거를 안다고 하던데 혹시 경험해 본 적 있어요?
네. 네. 있죠. 일부러 취한 척 하는 거?
이게 보여요?
보이죠? 제가 얘의 주량을 아는데.
아, 친구일 때?
친구일 때나 혹은 대충 들은 것만 해도 못해도 한 병 반, 두 병 마신다 했는데 한 병도 안 마셨는데 막 알딸딸하다 취한다면서 막 좀 정신 못 차리는 척하고 그리고 이제 뒤에서는 또 아무렇지 않게 행동하고 하는 거 본 적 있는 것 같아요. 가지가지 한다.
남자가 이렇게 끼부리면 좀 호감이다.
남자 여우짓.
그냥 되게 무심하게 챙겨주는 거? 그러니까 뭐 살짝 흘렸거나 묻었는데 그냥 대놓고 말 안 하고 그냥 몰래 휴지 챙겨준다든지 물티슈 챙겨준다든지.
저 이제 20살, 이제 대학생입니다.
연애 중이세요?
네. <laughs> 한 달?
얼마나 됐어요? MBTI가 어떻게 돼요?
ISFP요. 네.
길 가다가 사람들이 번호나 인스타 물어본 적 있어요?
몇 번이네.
올해 몇 번 정도 돼요?
한 두 번?
살면서 고백은 몇 번 받아봤어요?
대여섯 번?
본인이 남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뭐예요?
성격이죠.
외모 안 봐요?
성격이죠. 외모는 딱 처음만 보는 거고.
그럼 혹시 본인은 남자친구 관심 끌기 위해 여우짓 같은 거 해본 적 있어요?
웃어주기? <laughs> 네.
눈만 좀 웃어주기?
웃어주기. 눈 계속 마주치는 거?
남자가 본인한테 이렇게 여우짓 했던 적 있어요?
갑자기 그냥 영화 보자고 한다던가. 뜬금없이 그냥 플러팅이라고 한 것 같은데 전혀 먹히지 않는. <laughs>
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천천히 다가가야 돼요?
천천히 다가와야죠. 좀 만난 사람이어야 되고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이 생뚱맞게 그렇게 말하니까.
여자들끼리는 서로 여우짓 하는 거 안다고 하는데 혹시 경험해본 적 있어요?
술 먹고 안 취했는데 막 취한 척하면서 막 앵겨 있고 그런 거 본 적 있어요.
다 똑같다. 본인도 그랬어요? 혹시?
전 안 그랬죠.
22살 대학생.
연애 중이세요?
아니, 안 해봤어요.
안 한 지 얼마나 됐어요? 연애 안 해봤다고요?
<laughs> 네.
모태솔로예요 그러면?
네.
특별한 이유가 있나요?
사실 엄청 집순이라 가지고 집에 잘 밖에 안 나와요.
오늘 나오셨잖아요.
오늘 그냥 한번 너무 안 나와가지고 나와보고 싶어서 나왔어요.
아, 오늘 뭐하러 나오셨어요?
혼자 그냥 돌아다니고 싶어가지고 그냥.
MBTI가 어떻게 돼요?
INFP.
그럼 길 가다가 번호나 인스타 사람들이 물어본 적 있나요?
한 번 있어요.
한 번? 어디서 물어본 사람이에요?
지하철역 가다가
혹시 그러면 고백은 살면서 몇 번 받아봤어요?
두세 번.
여중 여고 나오셨어요?
네.
두세 번이 말이 안 되는. <laughs> 남자를 볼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한 가지.
무조건 성격. 좀 순한 분이죠. 좀 착한.
착하고 순한 사람 주변에 널렸을 것 같은데. <laughs> 없어요?
있긴 한데 제가 여중여고라 그런지 좀 남자들이랑 친하게 지내기 좀 힘들어가지고.
그럼 본인은 인기가 없다고 생각해요?
네. 있는 것 같진 않아요.
저희 채널 기준으로 이 정도 외모시면 고백을 한 100번 정도 받으셔야 되거든요. 아, 근데 제가 볼 때 그럴 수도 있는 게 남자들이랑 말을 안 하니까 인기가 있는지 없는지 알 수가 없을 것 같긴 해요. <laughs> 관심 있는 남자가 있었던 적 있어요?
있긴 했어요.
있긴 했어요? 그러면 혹시 꼬시기 위해 어떤 행동을 해봤어요?
근데 저는 약간 좋아하게 되면은 막 안 좋아하는 척해요. 그게 표현을 못하겠어요. 좋아하는 티가 날까봐 좀 더 숨긴다고 해야 되나? 일부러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
반대로 남자가 나한테 어떻게 다가와줬으면 좋겠어요?
저보다는 좀 적극적으로 다가와주고 말도 먼저 걸어주고.
말이 거는 사람이 되게 많았을 것 같은데 본인이 그냥 말 걸면은 바로 그냥 귀에 에어팟 꽂고.
말을 거는 사람 딱히 없어요.
아, 근데 못 걸 것 같긴 하다. <laughs> 너무 예쁘셔가지고. 여자들끼리는 서로 여우짓을 안다고 하거든요. 그런 거 느껴본 적 있어요?
막 약간 애교 부리고 술자리에서 한 사람만 공략해서 계속 검이고 한다든지 좀 그런 거?
응. 응. 오, 나는 이런 남자를 좋아한다.
재밌고 그렇다고 너무 막 술자리를 많이 가지고 그러진 않은?
그래서
28살이고 승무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
연애 중이세요?
아니요.
안 한 지 얼마나 됐어요?
안 한 지 2년 좀 넘었어요.
연애를 안 하고 있는 이유가 있어요?
2년 동안은 이제 취업 준비하느라 생각이 아예 없었다가 최근에는 마음 맞는 사람이 좀 없었던 것 같아요.
MBTI가 어떻게 돼요?
전 ISTJ.
길 가다가 번호나 인스타 사람들이 물어본 적 있어요?
진짜 없는 것 같아요. 네.
올해 몇 번 했어요?
한 번?
그러면 살면서 고백은 몇 번 정도 받아봤어요?
네 번?
네 번 정도?
네.
그럼 남자를 볼 때 중요하게 보는 거 딱 한 가지만 고를 수 있다면 뭐예요?
아, 좀 눈빛인 것 같아요. 그 선한 눈빛.
눈빛.
거기서 다 나오는 것 같아요.
저 정도 눈빛은 어때요?
<laughs> 좋으신 것 같은데요?
카메라가 있으니까 당연히 좋다 하겠다. <laughs> 카메라 끄고 얘기해볼까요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반대로 이런 건 난 좀 별로 안 보는 편이다.
저 키? 제가 키가 큰데 키 별로 안 봐요.
키 몇이에요?
저 173인데 75도 상관없어요.
비슷하기만 하면 된다.
네.
관심 있는 남자에게 하는 나만의 여우짓이 있어요?
진짜 그런 거 잘 못하는데 그냥 뭐 연락을 먼저 한다던가, 원래 연락 진짜 먼저 잘 안 하는데 연락 먼저 한다던가, 만약에 진짜 좋아하면 저는 좀 아예 감정 솔직하게 말하는 편이긴 해서 네, 그냥 직접적인 게 좋아요.
여우짓보다는 여우짓보단 곰짓.
아, <laughs> 네, 그냥 솔직한 게 베스트인 것 같아요. 네. 네.
여자들끼리는 여우짓 하는 거를 서로 안다고 하는데 혹시 뭐 그런 장면을 목격하신 적 있어요?
네. 안 웃긴데 막 웃고 <laughs> 네, 그런 거?
안 웃긴데 웃고.
안 웃긴데 웃고 뭐 머리 뭐 이렇게 많이 만지고 뭐 그런 거 같은데요?